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그 편견 갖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 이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시죠. 낯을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잘해주면 나중에 나, 내가 이득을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드니 분명 그 사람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다, 당신이 옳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백성들에게 저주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공정성이라는 것은 재판관뿐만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의 지도자로 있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본성적으로 겉을 보고 본성적으로 편파적이며 본성적으로 자기 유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 안에서 묻고 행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행하는 것은 주관적이고 편파적이며 치우치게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재판관의 위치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고 또 백성들은 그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바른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지도자를 위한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자, 이십육 절부터 보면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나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말을 적절하게 해라. 이십육 절을 보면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입이 쪽 맞는 그 입맞춤처럼 누군가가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듣고 아주 적절하게 말을 해주는 것, 그것은 입맞춤같이 이건 너무 좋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대화가 입맞춤같이 행복하겠죠. 근데 입맞춤 같은 대화가 아니고 이 입이 맞춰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관심도 없는데 자기 말만 한정없이 늘어놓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말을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것은 말이 아니라 부담이요. 심지어는 폭력적으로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자기 생각을 강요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죠. 또 말을 할 때에 그 말에 거짓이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도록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말과 인간관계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잘 살펴야 되고 내 말 중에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의 습관들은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말의 패턴이나 말을 하는 습관들을 스스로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말의 습관 중에 바꿔야 할 것들을 바꾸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말이 입맞춤과 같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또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를 보면 게으름에 대한 경고가 나오죠. 포도원이 하나 나오는데 그 포도원을 보니까 그 포도원 주인이 어떤지가 드러나는 겁니다. 지금 잠언을 쓴 이 솔로몬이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가면서 보는 거죠. 그런데 막 가시덤불이 퍼져 있고 지면은 거친 풀로 다 덮여 있고 옆에 돌담은 다 무너져 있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면 수확할 수 있고 훨씬 더 많이 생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으름으로 인해서 그냥 버려둔다면 그것은 심히 지혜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것을 보고 지혜를 얻죠. 교훈을 얻습니다. 내가 다스리고 통치하는 나라는 내가 부지런히 통치하고 있는가? 내가 게을러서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고 내 육체 쾌락을 위해서 내 시간들을 사용함을 통해서 나의 밭이 황폐해져 가는 것은 아닌가? 솔로몬이 이런 교훈을 얻게 됐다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밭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경작하고 또 우리는 어떻게 돌보고 있는가? 우리의 게으름으로 인해서 제대로 관리되고 있지 않다면 다시 생각하고 다시 교훈을 얻고 아름다운 밭으로 지혜로운 자의 밭처럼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